자, 로그 방정식 이제 문제풀이 좀 할게. 일 번. 자, 요거 봤더니 밑이 얼마? 여기는 사고 여기 사분의 일이지. 그지? 그럼 밑을 같게 만들 수 있겠지. 얼마로? 사로 통일할게. 그럼 얘는 얼마야? 사분의 일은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그지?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돼? 앞으로 튀어나가면 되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로그 사의 x 빼기 오지. 이렇게. 그지? 그럼 이 상태에서 앞에 좌변을 계산하면 이렇게 말 그대로 분수꼴이 되겠지. 그제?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이니까. 그래서 분수꼴로 바꾸지 말고 얘를 어떻게 돼요? 우변으로 이항을 할 거야. 알겠지? 곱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자, 로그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넘어가면 로그 사에 얼마? x 빼기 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로그, 그지? 사에 이분의 일이라는 것은 얼마야? 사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보면 된단 말이야. 알겠어? 요게 바로 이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 이거는 루트 사지. 루트 사는 얼마? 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로그 진수의 곱으로 표현하면 얼마야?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표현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 밑이 서로 어떻게 돼? 이렇게 사로 통일해놨지. 그지? 그래서 진수끼리 비교하면 되겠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 빼기 십이 될 것이고, 그 계산하면 x는 얼마가 돼? 팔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원래는 뭐부터 확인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 진수부터 확인해야 돼. 진수 조건. 얘도 양수가 돼야 되니까 x는 뭐보다는 이보다 커야 되고, 얘도 뭐보다는 양수가 돼야 되니까 오보다 커야 되지. 동시에 만족하는 게 최소 x는 뭐보다 커야 돼? 오보다 커야지만 답을 입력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팔이 나왔으니까 얘는 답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알겠지? 자, 여기서 또 주의할 거, 이 상태에서 음수니까 이걸 분수로 바꾸지 말고 이항해서 이렇게 합으로 바꿔서 곱으로 표현해서 풀 수 있도록 해. 자, 밑이 지금 삼이 있고 구가 있지. 자, 얘는 삼이고 얘도 삼이고 얘는 구고 얘는 뭐야? 구지. 그지? 그럼 밑을 뭘로? 자, 삼으로 통일할게. 그럼 얘는 구는 삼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삼이 되고 어떻게 돼? 이분의 일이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오겠지. 이렇게. 알겠지? 여기도 삼이 되고 이분의 일이 빠져나오면 얘랑 어떻게 돼? 약분이 되겠네. 그지? 이렇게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되겠지. 로그 삼에 x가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자 삼의 x가 되고, 얘는 로그 삼의 x에 뭐가 돼? 두 개니까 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리고 봤더니 이 좌변끼리는 뭐야? 동류항이지. 로그 삼 엑스. 계산하면 얼마야? 이분의 일 로그 뭐? 자, 삼 엑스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지. 됐어?
그래서 잠깐 얘를 잠깐 t라고 놔볼게. 그냥 바로 보이면 상관없어. 이렇게 t라 놔볼게. 그럼 얘는 형태가 어떻게 돼? 이분의 일 t는 얼마야? t의 제곱꼴이 되잖아. 이렇게. 그지? 양변에 t를 곱하면 어떻게 돼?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티 제곱 마이너스 뭐 t는 영이 되고 t는 뭐 영 아니면 뭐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래서 치환하면 어떻게 돼? 다시 원래 걸로 변환해 주는 거지. 자, 로그 삼의 x잖아. 그럼 x는 뭐야? 삼의 영제곱이니까 일이 될 것이고, 그지? 삼의 얼마야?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얘는 얼마? 루트 삼이 되겠지. 됐어? 그런데 자, 조건에서 두 실근 알파 베타라고 그랬지. 그래서 두 실근이 나왔잖아. 그지? 일단은 뭐야? 진수 조건에 의해서, 그지? 요 x는, 그지? 요 진수들 뭐보다 크면 돼? x는 영보다 크면 다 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일이 하나 나왔고 여기 얼마? 루트 삼이 나왔지. 그래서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뭐? 베타가 되니까 두 개의 곱은 루트 삼 이렇게. 그 다음 자, 지수의 로그가 있으면 양면의 로그를 취하라. 밑이 얼마? 주, 문제에서 주어진 여기 삼 똑같은 걸로. 그래서 양면에 로그 자 삼을 취할 거야. 이렇게 로그 삼. 자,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얘가 앞으로 이렇게 이게 튀어나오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 로그 삼의 x가 몇 개? 두 개지. 그럼 거듭적으로 쓸게. 근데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이 얼마야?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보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지? 로그 삼의 x제곱은 이는 앞으로 나오고 로그 삼의 x 이렇게 되겠지. 됐지? 그래서 요 부분이 복잡하니까 잠깐 뭐라고 놓자? 자, t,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이렇게. 그럼 뭐가 돼? t의 제곱 마이너스 뭐? 이티 플러스 일은 영이네. 그럼 t는 완전제곱식이지. 이렇게. 그지? 그럼 t는 얼마가 돼? 일. 그지? 치환했으니까 다시 원래 걸로 복원해 주는 거지. 로그 삼의 x지. 그래서 x는 얼마 나와? 삼의 일 제곱. 이렇게 삼이 나오겠지. 자, 연립. 자, 보자. 자, 복잡하니까 치환을 할 거야. 자, 사는 이의 제곱이지. 그래서 로그 이의 아, x에 이를 내가 a라 놓을게. 그 다음에 로그, 그 다음에 y에 이를 이렇게 b라고 참 치환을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사는 얼마야? 이의 제곱이지. 그럼 이가 앞으로 튀어나오니까 얼마야? 이에이라고 쓸 수 있지. 빼기 b는 이라고 쓸 수 있고, 십육은 얼마야? 이의 네 제곱이니까 사 앞으로 빠져나오지. 그러면 사에이라고 쓸 수 있고, 팔은 말 그대로 어떻게 돼? 이의 세제곱이니까 더하기 얼마? 자, 삼비라고 쓸 수 있는 거지. 요게 마이너스 일. 자, 요거 일 배 풀면 되지. 자, 위에 두 배를 해서 뺄게. 그럼 여기는 사가 되지. 이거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는 사가 되겠지. 자, 요 상태에서 빼볼게. 자, 빼면 마이너스 얼마야? 오비가 되고 여기는 오가 되는 거지. 비부터 나오지. 비가 마이너스 일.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그지? 그럼 a는 얼마 돼? 이게 플러스 일이니까 a는 자, 이분의 일 되겠네. 그지? 자, 그럼 다시 어떻게 돼? 원래 값으로 넣어주는 거지. 자, a가 원래 얼마? 그럼 여기, 여기 쓸게. a가 얼마야? 여기가 이분의 일이란 얘기지. 그럼 x가 얼마야? 바로 루트 x가 x의 이분의 일 제곱이 이니까, 그지? 그럼 x는 얼마 나와? 양면에 제곱하면 사가 될 것이고. 됐지? 그 다음에 y가 얼마야? 여기가 이분의 일이지. 그럼 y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는 얘기는 어 여기 잘못했지? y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자, 요거 b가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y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얼마야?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얼마 돼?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x는 뭐? 사. y는 얼마? 이분의 일. 곱하면 얼마? 이 되겠네. 그지? 일, 이 방식 풀듯이 풀면 돼 그냥. 자, 십오. 자, 이것도 치환해서 풀어야 되지. 자, 근데 우선 자, 요거 진수의 곱이니까, 그지? 쪼개야 되겠지. 로그 이에이는 얼마? 일이지. 그럼 로그 얼마? 자, 이의 x가 될 것이야. 그 다음 뒤에 있는 요거는 요 제곱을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지. 그런 다음에 얘를 복잡하니까 얘를 t라고 치환할 거야. 이렇게. 그럼 쓰면 얼마야? 일 플러스 t에 뭐가 돼? 제곱이 되고 육 티는 영 이렇게 되겠지. 정리해주면 t의 제곱 플러스 이 티랑 요걸 하면 마이너스 뭐? 사 티. 그지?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네. 근데 두 실근의 곱을 물었지. 자, 그러면 자 봐봐. 여기서는 x값이 알파와 베타야. 그지? 그럼 t라는 게 뭐였어? 그지? 요 방정식의 두 근은 뭐가 되겠어? 로그 이의 알파와 로그 뭐 이의 베타가 두 근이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런데 여기서 뭘 물었어? 이게 곱꼴이 나와야 되지. 곱꼴이 나오기 위해서는 두 진수에 뭘 하면 돼? 합을 구하면 되겠지. 로그 이에 알파 더하기 로그 이의 베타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사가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좌변이 로그 이에 내가 구한 알파 베타가 나오죠. 이렇게. 그지? 이렇게 사. 그래서 알파 베타는 얼마야? 이의 네 제곱에 대해서 얼마? 십육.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십육 번. 자, 부등식. 자, 부등식을 풀 때 제일 먼저 주의할 게 뭐냐면은 진수 조건부터 쓰고 문제를 풀어. 무슨 얘기냐? 자, 얘는 양수가 돼야 되지. 그지? 얘가 양수가 돼야 돼. 그럼 x는 뭐보다는 육보다 작아야 되지. 또 얘가 양수가 돼야 돼. 그럼 x는 뭐야? 마오보다 커야 되겠지. 그래서 x는 뭐가 돼? 마오보다는 크고 육보다 작다. 이걸 꼭 써놓고 문제 풀기 시작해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좌변을 정리하면 밑이 십, 십 똑같으니까 진수곱으로 표현하면 로그 육 마이너스 x, x 플러스 오가 되고, 그지? 얘도 로그, 얘는 십에 십으로 보면 되지, 우변은. 이것도 십이니까. 그지? 그럼 밑이 십이기 때문에, 그지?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안 바뀐다는 거지. 그래서 진수끼리 비교하면 끝나는 거야. 얘랑 얘랑 비교하는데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는 거. 그래서 육 마이너스 x랑 x 플러스 오의 곱이, 그지? 십 이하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뭐? 삼십. 자, 정리해주면 x제곱 양면에 마이너스 곱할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뭐? 이십. 부등호 방향 이렇게 바뀌겠지? 됐지? 그래서 x는 여기 사 놓고 오 놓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큰큰 작작이니까 x는 뭐보다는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x는 뭐? 마사보다 작거나 같지. 근데 얘가 답이 아니야. 알겠지? 자, 뭘 만족해야 돼? 여기 주어진 이거와 이거의 공통범위를 구해야 돼. 알겠지? 자, 그림을 그려보면, 자, 마 오에서 육까지 해는, 자, 여기서 나와야 돼. 여기에서. 알겠지? 근데 문제가 어디서 나왔어? 해는 풀었더니 오 이상 이렇게 여기랑, 그지? 마이너스 사 이하 이렇게 나온 거지. 그지? 그 얘와의 공통범위. 그래서 여기 주어진 해가 요렇게 요렇게 나온단 말이야.
알겠지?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 해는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오가 될 것이고 a는 그제? 마이너스 오부터 사까지. 그 다음 여기는 얼마야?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다. 그럼 여기는 b는 얼마가 돼? 오가 되겠지. 됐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고 b는 뭐? 오니까 합은 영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부등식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진수의 범위부터 쓴 다음에 풀이를 하고 마지막에 구한 범위와 공통 범위를 구해주는 거야. 알겠지? 자, 십칠 번. 자, 치환해서 풀면 되겠지? 로그 삼분의 x를 반복하지. 이걸 t라 놓을게. 자, 그럼 어떻게 돼? t의 제곱. 그지? 마이너스 뭐? 이티. 이렇게 되겠지? 그럼 t의 범위는 어떻게 돼? 큰 큰 작작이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고 t는 뭐? 영보다 작거나 같겠지? 됐어? 근데 자, 원래 걸로 변환해 주는 거지. 자, 로그 얼마야? 삼분의 일 x지. 그지? 그럼 얘는 로그 얼마야? 삼분의 일에 얼마야? 이라는 것은 삼분의 일에 뭐야? 이렇게 제곱으로 보면 되겠죠. 이렇게. 요 이는 그지? 근데 밑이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한대? 바뀌어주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 다음 여기는 얼마야? 삼분의 일의 제곱은 얼마? 구분의 일이 되겠지. 또 주의할 거. 자, 요 진수는 항상 뭐보다 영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여기에 뭐 영보다 크다는 조건이 꼭 추가를 시켜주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 요거 풀면, 자, 좌변은 로그 삼분의 일 x고 여기는 영이라는 것은 로그 삼분의 일에 일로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됐어? 그지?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진수끼리 비교하는데, 그지? 밑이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부등호방이 어떻게 해야 돼? 바뀌어주는 사실. 그럼 x는 뭐보다는 일보다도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가 나온다고. 알겠지? 그래서 해는 얘 또는 얘 이렇게 두 가지. 자, 십팔 번. 자, 지수의 로그가 있어. 그럼 양변에 로그를 취하라. 밑이 같은 로그. 여기 삼이지. 자, 밑이 삼이기 때문에 로그를 취하더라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뀐다는 사실이야. 로그 삼, 여기도 뭐 로그 삼. 자, 그럼 로그 삼이 어떻게 돼? 앞으로 튀어나가지. 그럼 로그 얼마? 삼 엑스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여기 로그 삼의 구는 얼마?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로그 삼의 구는 이 더하기 로그 삼의 x 이렇게. 복잡하니까 잠깐 얘를 뭐라고 t라고 치환하자. 그럼 어떻게 돼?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 그제? T의 범위는 어디에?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이렇게. 그제? 그럼 자, 로그, 어, t라는 게 로그 삼 엑스잖아. 그제? 로그 삼 엑스를 넣어주면, 그제? 얘는 얼마야? x얘는 삼분의 일보다 크고, 그제? 로그 삼의 제곱은 얼마? 구 되겠지. 그제? 그럼 일부터 어디까지? 정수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일부터 어디까지? 팔까지. 여덟 개 나오겠지. 자, 연립부등식. 부등식은 뭐야? 진수 조건부터 쓰라 그랬지. 그러니까 얘가, 그러니까 자, 얘가 양수가 돼야 되지. 그제? 요게 양수가 된다는 얘기는 x는 뭐만 아니면 돼? 마이너스 사만 아니면 되지. 이렇게. 그 다음 얘가 양수가 돼야 되지. 그제? 그럼 삼 엑스가 양수니까 x는 뭐야? 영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x는 뭐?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겠지. 됐어? 그제? 그러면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야? 동시에 만족하는 게 x는 뭐보다는 무조건 영보다도 커야지 큰 게 해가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위에 거 풀면, 자, 이가 앞으로 튀어나올 것이고, 그제? 요 사라는 것은 이의 제곱이지. 그럼 요 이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그제? 그럼 남는 게 어떻게 남아? 로그 이분의 이는 이렇게 없어질 거란 말이야. 그래서 로그 얼마야? 이가 되고, 여기는 뭐야? x 빼기 사, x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얼마? 이의 삼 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밑이 이기 때문에, 그제? 진수끼리만 비교하면 되겠지. 자, 됐어. 그래서 얘 비교하면 어떻게 돼? 자, x 플러스 사가 뭐보다는 삼 엑스보다 크다 되겠지. 그 풀면 x는 뭐보다는 이보다도 작거나 같다가 나올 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자, 밑이 삼분의 일이지. 요거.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일 어떻게 생각하면 돼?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요게 얼마야? 요게. 요거는 그냥 삼으로 보면 되지. 근데 밑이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 그럼 x 더하기 이가 있고 우변에 뭐가 있어? 삼이 있는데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바뀐다는 사실이야. 그럼 x는 뭐보다는 자, 일보다 작거나 같겠지. 그래서 얘랑 얘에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뭐야? 얘가 될 것이고, 그지? 그런데 범위를 만족하라 그랬지. x는 뭐보다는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래서 해는 뭐가 돼? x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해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자연수 x의 값 얼마? 일이 되겠네.
자, 이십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중요하지? 이거 중요한 거. 모든 양수 x. 자, 여기는 양수값만 집어넣으니까, 그지? 그럼 자, 얘를 뭐라고? t라고 치환하는 거지. 자, t의 제곱 플러스 뭐? 팔 티 플러스 팔 로그 이의 k가 영보다 커야 돼. 중요한 거 뭐야? t는 로그 이의 x지. 근데 x는 양수만 대입할 수 있지만 양수를 대입하면 y는 뭐? 이 t값은 뭐라? y값은 모든 실수라 그랬지. 그지? 그래 t는 뭐야? 여기서 t는 모든 실수가 된다는 사실이야. 그럼 절대부등식이 되지. 그지? x 말 그대로 어떻게 돼? 요 이차함수 그래프는 요 이차함수 그래프는 x축보다 항상 어디 있으라? 위에 있으라. 그럼 어떻게 돼? 붕 뜨는 그래프가 되라 이거지. 모든 실수에 대해서 만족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뭐가 떠올라야 돼? 짝수니까 사분의 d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푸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t를 치환하면, 자, 지수를 치환하면 에이엑스제곱을 치환하면 t는 영 이상이 되지만 로그 에이엑스를 치환하면 모든 실수가 된다는 사실. 요게. 알겠어? 그래서 요게 절대부등식 판별식에서 풀 수가 있다고. 됐어? 그래서 요걸 그대로 적용해보면, 자, 얘를 그대로 적용해보면 사, 사, 십육, 마이너스 팔 로그 이의 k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고. 자, 양변에 팔로 나누고 정리해주면 로그 이의 k는 얼마? 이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래서 풀면 k는 뭐보다도 사보다도 크다. 이렇게 된다고. 알겠지? x가 아니라 k야. 이렇게. 자, 이십일 번. 실근을 갖지 않도록 이 차 방정식이지. 그냥, 그냥 계수에 로그가 들어갔을 뿐이야. 실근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는 말 그대로 뭐야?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지. t가 영보다 작다 쓰면 되겠지. 그제? 그럼 써볼게. 자, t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로그 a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자, 복잡하니까 잠깐 t라고 치환을 할게. 그 뭐야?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 됐어? 그럼 t의 범위는 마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육까지. 됐지? 그러면 치환하면 항상 어떻게 돼? 원래 값으로 다시 복원해 주는 거지. 로그 십의 a니까 a의 범위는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그러니까 백분의 일에서, 그지? 십의 육 제곱. 이렇게 값이 나오겠지? 알겠지?
자, 마지막. 자, 활용. 여기서는 활용은 말 그대로 요 식이 주어진 활용은 좀 쉬운 거지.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거야. 자, 소음의 크기가, 소음의 크기가 뭐야? 데시벨이고, 그지? 소음의 세기는 요 P라 그랬어. 자, 마지막 묻는 게 뭐야? B 회사에 출시한 자동차의 소음의 세기는 A 회사에 출시한 자동차 세기의 몇 배냐 이거지. 자, 그러면 A 회사의 소음의 세기를 요 소음의 세기가 P니까 피에이라 놓아볼게. 그 다음 B 회사의 소음의 세기를 피비라 놔볼게. 그러면 B 회사의 소음의 세기가 A 회사의 소음의 세, 세기의 몇 배냐 묻는다는 얘기는 피에이분의 피비는 뭐냐? 요걸 묻는 거지. 요렇게 식을 쓸 거야. 알겠지? 자, 여기다 집어넣을게. 자, 자동차 크기에 자동차 A와 B 회사에서 출시한 자동차 소음의 크기 가 얼마라 그랬어? 데시벨이지? 그게 얼마야 각각? 사십과 육십이라 그랬지. 그지? 그럼 B부터 넣을게. 자, 육십부터 넣을게. 그럼 여기다 육십 넣으면 얼마야? 육십은 십 로그 피비 더하기 십이가 되고, 그제? A를 넣으면 얼마야? 사십는 십 로그 피에이 더하기 십이가 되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요거 정리 좀 해주면, 자, 양면에 십으로만 나눌게. 육은 로그 피비 더하기 십이가 될 것이고, 그제? 사는 로그 피에이 더하기 십이가 되겠지. 그런데 내가 구하는 모양이 요거잖아. 그제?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저 모양이 나와? 이 상태에서 빼면 되겠지. 그제? 빼면 이는 로그 피비 빼기 로그 피에이가 되잖아. 십이는 어차피 없어지고, 그제? 그럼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이니까 이는 로그 피에이분의 뭐? 피비가 되겠지. 밑이 십이니까 그러므로 피에이분의 피비가 나오지. 십의 뭐야? 제곱. 뭐? 백 이렇게 나오겠지. 알겠지? 그대로 이건 따라하면 되는 거야. 자, 문제풀이도 여기까지.